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볕 잘 들고 조용한 평지 위에 지어진 신축 단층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앞에 이렇게 차분하게 조용하게 흐르는 하천을 가지고 있는 주택인데요. 아담하지만 튼튼하게 지어진 다리 건너 자리 잡은 아주 조용한 마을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온화한 느낌의 평지에 자리 잡은 오늘의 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화면상으로는 조금 먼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요. 네, 다리 건너서 제가 촬영하면서 걷는 걸음으로 채 30초 정도도 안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변은 역시 평탄한 지형으로 주택 옆으로 논이 자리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널찍하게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으로 들어서면 가지런히 정돈된 깨끗한 잔디마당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식생이 굉장히 좋아서 튼튼하게 아주 잘 자란 잔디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마당 한쪽으로 이렇게 외부 수전 마련되어 있습니다. 화면에서도 느껴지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조용하고 평온한 느낌을 가진 자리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외형을 가진 주택이기도 하고요. 별다른 조경이 없는 마당이긴 하지만 그 심플함이 더 깨끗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경계를 따라서 주택 뒤편으로 이동을 하면 역시나 넓게 펼쳐진 농지가 자리한 조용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기도 한데요. 주택에서 가장 가까운 주택이 방금 보신 검정색 길 건너에 있는 주택이라서요. 굉장히 프라이빗함도 가지고 있는 주택이고 이렇게 평지에 위치해 있으면서 앞이 시원하게 탁 트인 조망을 가진 아주 특별함이 있는 주택이기도 합니다. 주택 현관의 모습이고요. 예, 사용하기 좋게 2단으로 넓은 4칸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 보시면 깨끗한 느낌으로 삼연동 중문 마련되어 있고요.
굉장히 밝은 느낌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현관에서 왼쪽으로 반듯하고 밝고 예쁜 공간 나오는데요. 답답하지 않게 층고 높은 주택 거실입니다. 실링팬도 예쁘게 달려있고 과하지 않게 채광창으로 빛도 잘 들어오고요. 이렇게 답답하지 않은 편안한 거실 조망이 아주 일품인 아늑한 공간입니다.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다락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거실 맞은편으로 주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역자형의 포맷을 가지고 있고 그 끝으로 널찍한 테이블이 놓여 있는 모습이고요. 주방 공간 바로 옆으로 주방과 맞닿은 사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다용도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일러실을 겸하고 있고요. 배수구 위치나 수전 잘 놓여져 있는 모습이고요. 주택은 LPG를 사용하는 주택입니다. 이 부분이 주택 첫 번째 방입니다. 널찍하게 붙박이장이 설치된 방인데요. 앞쪽으로 창문도 넉넉하게 잘 뚫려 있고 채광이 잘 되는 아주 밝은 방입니다. 그 안쪽으로 이렇게 파우더룸과 전용 욕실도 마련되어 있는 방이기도 하고요. 욕실 보시면 은은하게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은 느낌입니다. 주변에 가리는 부분도 없고요. 전체적으로 채광이 아주 잘 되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주택 공용 욕실이고요. 자그맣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나 채광 잘 돼서 아주 밝은 느낌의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창 잘 나 있고요. 보시면 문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 맞은편으로 주택 세 번째 방이고요. 역시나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계단실 공간을 이용한 작은 창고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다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락의 모습인데요. 넉넉한 크기의 공간을 가지고 있고 뒤쪽으로 창문도 잘 나 있고 어둡지도 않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거실 쪽으로 뚫린 공간이 있어서 아주 밝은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락 공간이 좀 어두워서 아주 컴컴한 경우가 많은데 이 주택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요모조모 장점이 참 많은 주택입니다. 강하면이라는 입지 조건도 좋고요. 평지 위에 누구나 생활하기 편리한 단층 주택이라는 장점도 있고요. 또 요즘 아주 귀한 신축 주택입니다.